자주보는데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는 물건 top six. 육 위 귤락. 귤을 까면 껍질과 안쪽에 붙어있는 하얀 그물 모양의 섬유질을 귤락이라고 부릅니다. 귤을 먹을 때 저처럼 꼭 이 부분을 떼어내어 먹는 사람이 있는데 건강에 좋은 섬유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. 앞으로는 먹어야겠습니다. 오 위 트위스트 타이. 빵이나 음식물을 밀봉으로 보관하기 위해 쓰는 철심이 들어간 종이끈이라고 하는데요. 비닐로 된 것도 있죠. 우리가 흔히 빵을 샀을 때 자주 볼 수 있어서 빵끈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. 사 위 가름끈. 이 끈의 용도는 책을 읽다가 읽던 부분을 쉽게 찾기 위해 책 사이에 끼워두는 끈입니다. 한마디로 책갈피라는 거군요. 우리는 책이나 다이어리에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이름은 가름끈이라고 합니다. 삼 위 에글릿. 신발끈, 바지끈, 코드 끝에 있는 마감재로 플라스틱이나 금속을 이용해 끈의 짜임이 풀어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장치입니다. 신발끈에 있는 에글릿은 구멍에 쉽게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며 이것이 망가졌을 땐 테이프로 대신해도 된다고 합니다. 이 위 빵클립. 빵을 밀봉할 때 보관하는 클립입니다. 주로 식빵에서 볼 수 있으며 빵 태그, 빵 타이, 빵 리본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. 일 위 피자세이버. 피자나 케이크에서 형태를 유지하기 위한 물건이라고 합니다. 피자 세이버는 다리가 세 개가 있는데 테이블처럼 생겨서 피자 삼각대라고도 부르기도 한다는군요. 오늘 준비한 랭킹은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도 재미있는 랭킹으로 찾아뵐 테니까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